시간에 이어 창방 3분턱 편집을 계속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귀한대를 만들어 놨는데 귀한대를 트리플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우측 그리고 그림 만들기를 하십니다. 자, 이제 창방의 3분턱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이와 같이 조정을 하시고 Y축으로 되어 있는 창방부터 하겠습니다. 단축키 L을 눌러서 라인도 먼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키로 바꾸시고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라인 도구 단축키 L을 눌러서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이 점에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클릭을 하시고 이 점까지 클릭을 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단축키 P를 눌러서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시고 그 면을 클릭하신 후 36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다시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단축키 L을 눌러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선을 이어주시고 단축키 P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시고 방금 만들어 놓은 삼각형을 클릭을 하신 후 아래로 약간 당겨주시고 18을 입력하고 엔터. 그리고 여기는 같은 명령이니까 더블 클릭. 이렇게 하면 Y축의 창방은 3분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기로 바꾸시고 이번에는 이 창방을 더블 클릭하셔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시고 이번에는 지금 이쪽 Y축의 창방은 바들장이고 그 다음에 먼저 만들어 놓은 귀한대는 어플장이고 이쪽의 창방은 중간창이 되겠습니다. 고건축에 있어서 바들장, 어플장 이런 것은 전문 용어니까 기억을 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단축키 L을 눌러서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이 귀한대가 지나간 자리에 창방이 같이 겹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창방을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주신 후 단축키 P를 눌러서 그 면을 클릭하고 아래로 살짝 당기시고 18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대로 이렇게 마우스 휠을 꾹 눌러서 이렇게 조정을 해서 밑으로 돌려주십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는 이 중간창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진행하는 창방하고 두 개가 겹쳐 있습니다. 다시 단축키를 눌러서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그 창방이 지나간 자리를 잘라주십니다.
이렇게 라인 도구로 잘라주시고 단축키 P를 눌러서 그 부분을 클릭을 하고 위로 올려서 이번에는 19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전체 지금 이 3분턱이 만들어지는 길이가 55의 길이기 때문에 18, 18 그리고 19로 3분턱을 만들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는 이 반쪽짜리 창방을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우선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림을 이렇게 약간 돌리신 후 회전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 창방의 이 잘라진 부분이죠. 중간점에 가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중간점 그룹 내라고 하는 메시지가 뜰 때 거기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 창방의 중간 위치에 자리를 잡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약간 마우스를 왼쪽으로 옮겨주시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고 위로 당기신 후 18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그림이 이쪽과 이쪽이 대칭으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마우스 우측을 클릭하시고 대칭 기준 이동 녹색 그룹의 녹색을 클릭을 하셔서 대칭으로 여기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기로 바꾸시고 요 중심 부분에 있는 라인을 컨트롤 Z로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실수를 했는데 그룹 상태에서 하게 되면 이 반쪽 반쪽이 서로 딴 그룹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고 거기에서 다시 트리플 클릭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회전 도구를 가져오셔서 그 중심점에 클릭을 하신 후 여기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클릭 돌려서 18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지금 그룹 상태로 한 것과 그룹이 아닌 상태로 한 것은 이 두 동강이 서로 딴 그룹이 되기 때문에 하나로 묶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잘못되는 것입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지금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을 누르고 대칭 기준 이동 녹색 방향을 클릭을 해서 이 부분이 대칭으로 다시 바뀌게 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중간선을 클릭하면 선택이 된 것이 바로 이 하나의 선택으로 바뀌어집니다. Delete 키를 눌러서 지우시고 그림을 돌려서 필요 없는 라인들을 이어졌던 그 라인이죠. 이것을 이렇게 지워주시면 한 몸이 됩니다. 밑으로 뒤집어서 밑부분도 역시 클릭을 하고 지우시고 여기도 이렇게 잘못 선택이 되었을 때는 당황하실 거 없이 다시 그 라인을 선택을 하게 되면 잘못 선택된 것은 해제가 되고 라인이 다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지우시고 다음 여기를 선택하고 지우시기 바랍니다. 다시 이제 View 메뉴의 메뉴를 클릭을 하셔서 화면을 다시 조정을 하시고 이제 Y축의 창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위쪽에 있는 이 창방도 같은 방법으로 트리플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회전 도구를 가져오셔서 그 중간점을 클릭을 하신 후 약간 당겨주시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고 위로 당겨서 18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그리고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바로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대칭 기준 이동, 녹색 방향을 해서 이 방향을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이제 중간선을 선택하고 Delete, 그리고 옆에 있는 선도 Delete 하시고 이쪽에도 이렇게 그림을 돌려서 이 선을 지워주십니다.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밑부분에 있는 이 라인도 지우십니다. 자, 여기서 화면 View 메뉴의 메뉴를 클릭해 버리면 한꺼번에 이렇게 면이 조정이 됩니다. 이제는 이 창방을 선택을 하시고 이제는 다중복사를 해야 되겠죠. 회전 도구를 가져오시고 여기에서 중간점에 조금 내려가서 중간점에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를 약간 이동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보이지 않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120을 입력하고 엔터, 곱하기 2 하고 엔터를 치시면 두 칸 건너 한 칸씩 하나씩 이렇게 창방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은 이쪽 창방을 선택을 하시고 회전 도구를 선택하신 후 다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클릭하시고 마우스를 약간 이동 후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 그리고 왼쪽으로 당겨주시고 120 하고 엔터, 그리고 곱하기 2 엔터. 자, 그러면 창방은 이제 3분터까지 완성이 된 상태에서 다 걸렸습니다. 이제 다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이 귀한대를 선택을 하시고 회전 도구를 다시 중심점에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를 약간 이동하신 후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 그리고 당겨주시고 이번에는 60을 입력하고 엔터, 그리고 곱하기 5 엔터를 치시면 귀한대까지 이렇게 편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숨겨져 있던 기둥을 다시 찾기 위해서 편집에 들어가셔서 숨기기 취소, 마지막 선택된 객체를 누르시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을 바깥에서 해제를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창방과 귀한대가 완성이 되셨습니다. 이제 다시 View 메뉴에 ISO를 클릭하셔서 그림을 정리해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저장을 하시기 바랍니다.